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일일 송영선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육삼 대선을 십오 일 남겨둔 시점입니다. 어제 송파구 유세에서 김문수 후보는 이때까지의 김문수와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어법이 바뀌었습니다. 직접 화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그를 지지하는 지지자들과 당내에서 이 선거 전략을 짜는 사람들의 어드바이스가 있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김문수는 시종일관 이때까지 자기가 살아온 인생관과 일관되게 선거운동에서 네거티브는 안 된다, 정책으로 승부를 걸어라 라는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그 원칙은 첫 번째 수도권 연설, 다시 말하면 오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서울역 광장에서의 연설에서도 같았습니다. 그 서울역 광장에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가운데 모여든 관중의 구십오 퍼센트는 당원들도 아니고 일반 국민들이었습니다. 국민들 앞에 김문수는 자기가 살아온 과정과 경기도지사 시절의 자기 행정 업적에 대해서 차분하게 설명을 해갔습니다. 어떻게 들으면 굉장히 지루한 연설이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사람들은, 관중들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감동했기 때문에. 왜? 처음 들어보는 얘기이기 때문에. 왜? 이때까지 김문수가 저런 사람인 줄 몰랐기 때문에. 왜? 김문수의 업적이 저렇게 대단한 줄 몰랐다는 것. 왜? 김문수가 저렇게 청렴한지도 처음 듣는 얘기고, 왜? 김중, 김문수가 저렇게 어마어마한 행정력을 가진 사람이고 실천력을 가졌다는 것도 그때서야 처음 아는 청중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있기 전에 오후 한 시 반쯤 전직 국회의원 사백십일 명의 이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하기 위해서 몇 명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전직 의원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딸이 서른일곱 살입니다. 근데 제가 제 딸 보고 이번에는 김문수를 찍으라 라고 하니까 딸이 하는 얘기가 김문수 그 뭐 하는 사람이야? 소방관한테 갑질하는 거 외에 할 줄 아는 게 없잖냐? 해놓은 게 뭐가 있어? 라고 아버지에게 반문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만큼 김문수는 자기 업적에 대해서 지금 홍보가 안 된 거예요. 제대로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소방관에게 갑질했다라는 그 사건, 이 소방관이 직접 나아가 지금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건 갑질이 아니고 배경이 달랐다. 그건 사실 그것이 아니었다. 훨씬 더 감정, 감동적인 스토리였다라는 것을 유튜브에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직접 유튜브를 올린 게 아니라 그런 유튜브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기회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해받는 김문수, 말이 어눌한 김문수, 귀가 안 들리는 김문수, 업적이 없는 김문수, 그냥 봉천동에 스물네 평짜리 아파트에 이십 년째 살고 자기 전재산이 십억밖에 안 된다는 무능하게, 무능하기 이를 데 없는 김문수로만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겁니다. 그에 반해 이재명이 어떤 사람이라는 건 이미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서울역에서 다소 지루한 듯한 연설이었지만 어떤 한 사람도 미동하지 않고 끝까지 듣고 구절구절마다 박수를 친 이유가 그 연설의 마디마디마다 구절구절마다 박수친 게 전부 새로운 사실이고 알지 못했던 사실이고 감동적인 스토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은 그를 띄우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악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아침 조선일보 일면 기사를 보십시오. 육십 퍼센트를 얻는 이재명이 대통령 되어가는 쪽으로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육십 퍼센트인지도 설명 안 해. 그게 한마디 나오는 게 이 박지원의 이재명의 딸랑인 박지원이가 현재 이재, 지지율이 이재명 오십오, 김문수 삼십, 이준석 십. 그 외에는 왜 이재명이 대통령으로 되는 길을 가는지 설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김문수의 그 뛰어난 행정력에 대해서는 한쪽 코너에 코딱지만하게 지티엑스를 기획하고 실제로 설계하고 파주 엘지 단지를 엘지 디스플레이 단지를 만들고 광교 신도시를 만들고 평택 광교 신도시는 대장동 열 배가 넘습니다. 평택 반도체 단지를 유치해서 미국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반도체 단지를 대한민국에 붙들어둔 일, 그리고 청렴 인류의 행정구역으로 행정지역으로 경기도를 바꾼 일. 이 김문수 자신이 얘기를 합니다. 그걸 듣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러나 어제 그러한 어제가 아니라 그러한 김문수의 차분하고 객관적이고 정책에 관한 연설이 소위 말하는 언론으로 볼 때는 한방이 없다는 거죠. 그 한방 때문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살 길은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는 법은, 김문수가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을 지키고 국가를 지키고 생명을 지켜주는 방법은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는 방법을 지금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째, 세 가지입니다. 첫째, 국힘 현역 의원들의 적극적인 선거 참여를 독려해야 됩니다. 이건 독려로 안 되는 겁니다. 빈둥빈둥 지금 안 움직이고 피케이, 티케이 이 김문수에 대한 열정도 보이지 않고 적극적인 선거운동도 하지 않고 자기들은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라는 그 매너리즘에 빠져서 누가 다음에 당대표 될 거에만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나타나니까 이 번이라는 번호가 찍히고 김문수라는 이름이 안 찍힌 티셔츠를 입은데도 열광하고 있는 이 미친 꼴들이 바로 그겁니다. 김문수가 어나운스를 해야 됩니다. 당무감사를 하겠다. 대통령 선거의 기여도에 따라서 공천에 적극 반영하겠다. 이건 송영선 혼자서 뚱딴지 같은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때도 똑같은 전략을 썼습니다. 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당에서 극약 처방을 한 게 표 나오는 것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대선에서 지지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그것을 공천 심사할 때에 적극 반영하겠다. 국회의원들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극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애국도 없고 애민도 없고 나라 위하는 것도 없고 국민 살리는 것도 없고 탱자 탱자 놀다가 공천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는 모, 자기가 가진 모든 열정과 목숨까지 거는 인간들입니다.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걸 어나운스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화법을 바꿔야 됩니다. 김문수가 화법을 이제 바꿔야 됩니다. 본인이 주장해온 대로 네거티브는 절대 하지 않고 자기 성격 때문에 그래요. 절대 하지 않고 정책적인 거로 정정당당하게 선거에 임하자 했지만 문수 오빠 깡패하고 판사하고 싸우면은 법으로 따지면 판사가 이기지만 판사가 법문을 읽기 전에 깡패가 읽기 전에 깡패가 몽둥이를 들고 쇠꼬창이를 들고 와가지고 판사 배를 먼저 찌르면은 판사는 법문 읽을 판결문을 읽을 시간조차도 잃는 거야. 지금 이제부터 집중해야 될 화법은 뭐냐?
팩트에 근거해서 이재명이 이 나라 대통령이 될 때에 이 나라는 어떻게 될고, 국힘 지금 천지도 모르고 깨춤을 추고 있는 거야. 한동훈도 똑같아. 오늘 또 페이북에 올리는 거 보니까 국힘이 누구하고 손잡으면 안 된다. 자유통일당 쫓아내라. 자유공화당 쫓아내라. 윤어게인 쫓아내라. 그들하고 손잡으면 끝난다. 당신은 그렇게 하시오. 이 번도 달지 않고 김문수라는 이름도 달지 않고 자기 정치를 하면서 그런 걸 페이북에 올려 선동을 해. 다 떨어져 나가게 만들어. 한동훈을 향한 당원만 모집한다고? 나는 천재인 줄 알았더니 바보 같은 소리를 해. 우리 당이 되면 어떻게 돼? 다 몰살이야. 내란당으로, 위헌정당으로 그냥 해산되는 거야. 민주당에 의해. 한치 앞을 모르는 소리 하지 말고. 이 이재명이 집권을 했을 경우에 대한민국은 김문수 후보가 얘기한 것처럼 내란정당으로 몰리는 게 문제가 아니다. 전국의 정신병원을 만들어가지고 정치인, 입법인, 사법인 다 때려야 할 거다. 자기 형에게, 멀쩡한 형에게 하는 짓을 보면 그러고도 남다. 남는다. 그래서 이재명이 집권할 때 이 나라가 어떻게 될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고발하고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으로 포커스를 맞추고 연설을 해야 된다. 세 번째, 너무 안타까운 게 여러분, 파 한 단 팔백오십 원 가지고 윤석열 정권은 무너졌습니다. 파 한 단 팔백오십이 허구가 아니고 진실인데도 실제로 그때 파 한 단 값이 이천이백 원, 이천칠백 원까지 오르는데 농협을 찾아갔을 때 때에 따라서 이게 수급이 제대로 조절이 되고 충분히 공급이 될 때는 한 단에 팔백오십 원까지도 팔 수 있습니다. 이 말을 했는데 악마의 편집으로 파 한 단 팔백오십으로 말한 것처럼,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해서 이 파급 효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민주당이 한 것은 릴레이식 댓글과 반박문, 공격문을 끊임없이 해야 되고 이 선거 총선 삼 주일을 남겨두고 이슈는 딱 하나였습니다. 물론 그때 의대 정원 문제도 있었지만 그거는 이미 끌어오던 문제이기 때문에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파 한 단 팔백오십 원이 결국 이정섭 호주 대사를 불러들이고 황상무 대변인을 목을 자르게 했습니다. 그때부터 윤 정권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국민의힘은 국민들의 지지를 못 받았습니다. 표가 썰물처럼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 그렇게 자기 자신이 서민적이라 그러면서 커피 원가 백이십 원이라고 얘기하는 데 대해서 우리 당에서 집중적으로 민주당이 파안단 팔백오십 원 가지고 완전히 윤정권을 쓰러뜨리고 국힘을 여당에서 야당으로 만들어버린 그 위력을 우리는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건 힘드는 것도 아니야. 릴레이 댓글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커피 백이십 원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한두 번 공격하다가 안타까운 것은 일 차 토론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준석은 호텔 경제학에 대해서 이재명을 물고 떨어졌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경제학이라고. 근데 김문수 후보는 커피 원가 백이십 원에 대해서 한 번 공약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재명이 집권하면은 대한민국이 어떻게 망할 것인지, 어떻게 위기에 처할 것인지 적나라하게 공격해야 됩니다. 어제 송파구 연설에서 김문수 입에서 듣지 못하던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연탄가스 같은 사람, 이재명을 연탄가스 같은 사람이라고, 대통령에 환장한 사람, 범죄자, 감옥 가야 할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당연하죠. 감옥 가야 할 사람이죠. 본인 자신이 감옥에 앉아있으면 가장 안전할 텐데 방탄조끼, 방탄유리, 방탄 입법을 만들어가지고 이런 걸 만드는 방탄 후보가 수천만 원의 돈을 들여서 방탄유리 벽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들어가가 유세를 하는 웃지 못할, 그리고 대통령 경호처에 요, 요청을 해서 대통령 경호처에 있는 경찰들까지 자기를 호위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 세금인데? 자기가 대통령이야? 김문수 후보는 연설 중에 단추를 풀고 얘기했습니다. 봐라! 나는 방탄조끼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다시피 그냥 연단이다. 방탄유리 없이 나는 여기 올라와서 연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방탄조끼, 방탄유리, 방탄입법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가장 안전한 국가 방탄시설 감옥에 가 앉아 있으면 가장 안전하지 않느냐, 이재명 당신은. 맞습니다. 김문수 화법이 달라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당은 지금 조희대 청문회를 하고 특검을 해서 탄핵시키겠다고 합니다. 죄명은 뭐냐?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을 유죄 취지 파기환송했다고 그 판결한 내용에 대해서 공수처가 나서서 수사를 하고 특검을 설치를 해서 조희대를 깜빵에 보내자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는 도둑놈이 거꾸로 대법원장을 청문회를 하고 특검을 하고, 다시 말하면 범죄자가 대법원장을 특검으로 조사하고 청문회한다. 뭐와 같으냐? 도둑놈이 절도죄를 형법에서 없애고, 어떻게 이 비유가 나왔냐? 공직선거법에서 허위사실 공표죄를 없앤다는 건 바로 도둑놈이 절도죄를 형법에서 없앤, 없앤다는 건 똑같습니다. 도둑놈이 도둑질을 해놔놓고 나중에 권력을 갖고 난 뒤에 어 옛날에 내 그 도둑질 한 거 있잖아. 그거 없던 걸로 해. 나라가 이게 유지가 되겠습니까? 이때까지 김문수는 그의 인격에 맞게 남을 탓한 적이 없습니다. 아주 겸손합니다. 아주 솔직합니다. 아주 원칙적입니다. 그러니까 마타도어를 쓰거나 네거티브를 하거나 이건 비신사적이다. 김문수 후보님, 당신 지금 신사하고 싸워요? 정신 차리십시오. 깡패하고 싸우는 거예요. 깡패하고 싸우는 데는 깡패 룰이 적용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김문수 후보에게는 당신이 깡패 되세요 하면 죽었다 깨내도 깡패는 못 되지만, 그러나 이때까지와는 다른 태도, 그리고 김문수의 업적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역시 중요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가 왜 한쪽 청력을 잃었는지 모르는 사람 수두룩해요. 그러니까 귀가 안 들리는 늙은이 말이 어눌하다. 나는 김문수가 말이 어눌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천천히 할 뿐이에요. 그분 말은 과장도 없고 거짓도 없고 버릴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킵니다. 정직한 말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걸 청산유수처럼 떠들지 않는다고 그게 말이 어눌하다고 덮으시는 겁니다. 혓바닥이 찬란하다고 정책이 찬란하고 심장이 찬란하고 양심이 찬란한 것 절대 아닙니다. 혓바닥이 현란한 사람일수록 일수록 진심이 없습니다. 이름 구태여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다 아시는 거니까. 우리 당에도 그런 사람 수두룩합니다. 설난영 여사도 정말 김문수 후보 이상으로 강심장이고 정직하고 원칙적인 사람입니다. 나는 법가로서 밥 안 사먹는다. 이 한마디 말이 사실은 김문수 후보가 정책으로 삼십 분 하는 효과 이상의 효과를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이 저질러 놓은 일에 대해서, 이재명의 사생활에 대해서 형수를 욕을 한다든가 형을 정신병원에 감금한다든가 국민에게 이 문제를 가지고 이미 알고 있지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다 죽습니다. 그리고 국힘은 내란당으로 몰려 위헌정당으로 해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간곡히 바랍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 환장한 인물이라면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 환장해, 더 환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 이재명은 자기 자신의 영달과 권력을 위해서, 집권을 위해, 총통이 되기 위해서 대통령이 되려고 환장을 하지만 김문수는 국민을 위해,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 대통령이 되기 위해 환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권력 의지가 약해 보여 안 됩니다. 지금 그냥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옛날에 해왔던 것처럼 나 착하게 할 거예요. 원칙에 맞게 할 거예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민주주의 수호를 하기 위해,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 국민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재산을 지키기 위해, 국제사회와 대등한 위치에 서기 위해, 한미동맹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김문수는 대통령이 되기 위해 오늘부터 환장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한 가지 다시 강조합니다. 커피값 백이십 원 릴레이 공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파한단 팔백오십 원 가지고 다수당이 된 것처럼 그 하나에만 집중을 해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송영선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